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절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 올리랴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하는지라. 십이 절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시니이다. 십삼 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십사 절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사무엘을 불러오라 요청하고 사무엘이 땅에서 올라오는 사건을 통해서 그 사무엘에게 절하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참 난해한 성경 구절인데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왜 찾아가죠? 선지자를 통해서, 꿈을 통해서, 또 우림을, 우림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말씀하지 않기 때문에 답답해서 이제 신접한 여인, 그 무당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내일 일에 대해서 사람들은 관심이 많고 내가 승리할 것이냐 패배할 것이냐 죽을 것이냐 살 것이냐 등등 여러 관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불확실성 시대 속에 우리는 살기 때문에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과연 승리를 거둘 것인가를 기대하지만은 잘 모르기 때문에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게 됩니다. 이 자체가 잘못된 거죠. 우상의 여인에게 가서 자기 인생에 대해서 나라의 국운에 대해서 묻고 있다는 자체가 잘못된 것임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 좀 침묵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 이런 자세가 지도자로서 왕의 자세로서 필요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두 번째로 사울이 사무엘을 불러오라고 요청합니다. 자, 신접한 여인이 어디서 왔느냐라고 묻게 되자 이제 사무엘을 불러오라.
자, 죽은 사무엘을 어떻게 불러오겠습니까? 한번 사람이 죽으면 그것으로 격리된 상태로 보는 것이 기독교의 기본 교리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을 불러오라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사무엘을 따라다녔던 사단의 영, 또 천사들, 그런 것들을 사무엘을 가장한 천사의 그 영을 불러서 신접한 사람과 교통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자체가 사무엘은 아닙니다. 사무엘은 한번 죽었기 때문에 다시 올 수 없는, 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낙원에 간 상태이기 때문에 불러올 수 없는 거죠. 자, 누가 그럼 사무엘처럼 나타나게 됩니까? 그것은 사무엘을 가장한 사단의 영이라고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사단의 영이든 천사의 영이든 간에 사무엘을 가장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사울이 사무엘의 영에게 엎드려 절하게 됩니다. 십사 절에 보면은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한 노인이 올라온다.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라고 하니까 노인이었던 사무엘을 사울이 기억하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보이지 않는 무형체에다 이제 엎드려 절하는 것은 이것은 또 우상숭배가 됩니다. 사단 숭배가 되고 사단의 영에게 절하는 그런 일이 되고 만 거죠. 사울은 지금 여러 가지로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것이나 사무엘을 불러오라고 요청한 것이나 또 노인이 나타났다고 해서 그에게 엎드려 절을 하는 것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말씀의 부재요 우상숭배와 연결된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잘못된 행위를 통해서 이제 사울은 전쟁에 나가 죽음을 당하게 되는 거죠. 물론 그 신접한 여인이 불러온 노인이 하는 말이 틀린 말은 없었습니다. 사단이라고 해서 다 틀린 말을 하는 것은 아니고 또 올바른 지적과 또 올바른 말을 할 때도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우리는 사단의 영과 교통하는 자가 아니라 신접한 자와 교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의 영과 더불어 교통하며 그러한 교통하는 자세를 가지고 살아갑시다. 자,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영을 쫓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